여러분의 어깨가 아프셔서 운전을 하기가 힘드시거나 아니면 찬장 위에 손을 뻗기가 힘드실 때 하실 수 있는 운동 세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어깨가 아프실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앞 근육과 뒷 근육의 밸런스가 잘 안 맞아서 그럴 수 있는데, 그 밸런스를 잡아주는 운동 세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세 번째로 가장 많이 쓰는 운동은 이런 탱탱볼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. 이쪽 앞쪽 근육을 강하게 해주는 운동입니다. 이게 힘 운동이 아니라 그냥 근육을 깨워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살짝 누르신 상태에서 올렸다 내렸다. 이 운동이 쉬워지기 시작하시면은 이 공을 좀 더 무거운 공으로 바꿀 수 있고요. 아니면은 팔목에다 무게 같은 걸 차고 같이 올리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두 번째로 많이 가르치는 운동은 팔목에다가 이런 식으로 고무밴드를 채워주시고 고무밴드를 살짝 늘려주신 상태에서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됩니다. 통증이 바로 없어지면 여러분께 좋은 운동이고, 이 운동에서 더 발전된 방법은 이런 아령을 가지고 늘리신 상태에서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됩니다. 제가 환자분들 어깨 아플 때 가장 많이 쓰는 운동입니다. 이런 고무밴드를 마련해 주시고 매듭을 지은 다음에 이런 문고리나 잘 연결해 주시고요. 이 운동의 원리는 이 팔을 좀 뒤쪽으로 잡아줘서 통증을 없애주는 겁니다. 자, 겨드랑이에 가장 가깝게 고무밴드를 대주시고 고무밴드가 팽팽해질 수 있게 앞으로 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팔을 올리고 통증이 없어지는지를 확인합니다. 통증이 없어지고 편하게 팔을 드실 수 있으면 거기서 아령 같은 거 하나 드시고 동작을 반복하시면서 어깨 근육을 강화해 주시면 됩니다.